안녕하세요. 이집두집의 나래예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디자인 아담의 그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요, 현장 건축된 집이고요. 모델명은 세렌디피티인데요. 저번에 보여드렸던 것보다 조금 더 고급화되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총 평수는 20평이라고 합니다. 궁금하시죠? 그러면 대표님을 모시고 자세한 이야기 나눠볼까요? 대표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반갑습니다.
네, <laughs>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회사 소개 간략하게 부탁드릴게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아담한 주택을 정성스럽게 시공하고 있는 디자인 아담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두 번째 뵈서 더 반가운데요.
네.
네, 오늘 소개해 주실 집의 컨셉은 어떻게 될까요?
지난번 블랙스완 모델 같은 경우에는 좀 실속파 분들을 위해서 시공된 모델이고, 이 세렌디피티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동이 불가능해서 현장에서만 짓는 주택이고요. 조금 더 고급형 세컨하우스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네, 제가 외관으로 딱 봤을 때는 약간 별장 같은 느낌도 들었어요.
네, 맞아요. 저희 컨셉 자체는 나만의 펜션, 나만의 별장, 이런 느낌으로 주말에 사용할 수 있는 세컨하우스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듣기로는 오늘 소개해드릴 세렌디피티는 물론 전시장에도 있지만 지금 여기는 현장 건축된 건축주분이 계시는 곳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건축주분께서 실사용하시는 주택이고요. 전시장에 있는 모델하우스에서 구성해서 약간 구조를 바꾼 그런 주택이 되겠네요.
네, 그러면 저번보다 조금 더 다른 느낌의 집이겠죠?
네. <laughs>
<laughs> 그러면 기대하는 마음으로 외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근데 제가 궁금한 점이 있어요, 대표님.
네.
여기 대지 면적은 어떻게 되나요?
여기 건축분께서 처음에 오셨을 때 여기 면적이 37평인데 좀 근사한 주택을 짓고 싶다, 그래서 요청을 하셔가지고 저희가 상담을 해드렸던 기억이 나네요.
네. 그래서 사실 20평이어도 이렇게 대지를 조금 넓게 하셔서 거기서 텃밭도 가꾸시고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거든요.
네, 맞아요.
그럼 여기는 혹시 건축주분이 어떤 용도로 세컨하우스를 지으셨나요?
여기 건축주분께서 직장이 이쪽 근처에 계시고 집은 또 따로 계세요. 따로 있으신데 불편하신 점이 있으셔가지고 숙소 생활이 불편하시다고 그래가지고 세컨하우스를 짓고 싶다, 근데 땅이 조금 작은데 괜찮겠냐라는 말씀이 있으셨는데, 그래도 바닥 면적이 여기가 11평 정도 되는데 어떻게 딱 맞는 그런 구성으로 주택이 지어진 것 같아요.
네. 옆에 공간도 또 주차 공간도 따로 있고요. 여기 부분은 또 테라스가 되어 있어서 약간 산책하기에도 좋을 것 같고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약간 딱 모양대로 데크를 시공을 하셨는데 저는 약간 이렇게 조명이 등대에 걷는 듯한 느낌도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아, 그런가요?
네.
역시 상상력이 풍부하신 것 같아요.
<laughs> 사실 여기 앞에가 바닷가라서 머리가 많이 날리잖아요.
네, 맞아요. 바람이.
그래서 더 등대 같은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그럴 수 있겠네요.
네. 그리고 여기 외장재는 혹시 어떤 걸 사용하셨나요?
세라믹 siding이라고 하는 좀 고급 외장재를 시공을 했어요. 관리가 따로 필요 없고 이 새거 느낌 그대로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으시죠.
네, 그리고 지붕재는 어떤 거 사용하셨나요?
지붕은 리얼 징크를 시공을 해가지고 조금 더 모던한 느낌으로 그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대표님, 여기 골조는 똑같이 목조인가요?
네, 경량 목구조고요.
아,
벽체는 2x6 구조목에 글라스 울 단열재 R23을 시공을 했고요. 지붕 같은 경우는 2x10 목재 구조재를 사용을 했고요. R37 글라스 울 단열재로 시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현관 앞에 바로 포치가 보이는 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네, 포치를 현관 앞에 시공을 해가지고 비 오는 날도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제가 전시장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또 감싸지는 포치였거든요.
네.
근데 여기는 여기가 없네요.
아, 입구 쪽이 조금 좁은 관계로 한쪽을 생략을 한 거죠.
근데 또 이 한쪽이 없음으로써 좀 넓고 좀 멋스러운 느낌도 드네요. <laughs> 그리고 여기는 목재인가요?
네. 네, 여기는 루나우드라고 하는 탄화목을 시공을 해가지고 목조 주택의 느낌을 좀 살렸죠.
네. 그럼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실 이 현관도 좋은데요.
네.
이 문 닫자마자 <laughs> 밖에 바람이 엄청 불었었잖아요.
네.
그 소리가 싹 안 들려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문이 성능이 되게 좋은 건가 봐요.
<laughs> 이 문 도어는 어떤 거 사용하셨죠?
캡스톤사에서 나오는 고기능성 단열문인데요.
네.
사용해보니까 디자인도 괜찮고 성능도 되게 우수한 것 같아서 되게 마음에 드네요.
네, 저도 너무 마음에 듭니다.
네.
안에서 보니까 더 예쁘네요.
네, 예쁜 것 같아요.
네, 현관도 20평 치고는 좀 넓은 것 같아요.
네, 전실 구성이 그래도 생각보다 넉넉하게 나온 것 같네요.
네, 여기도 또 혼자 사용하신다고는 하지만 뭐 친구분들 오실 수도 있고 가족분들도 오실 수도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넓게 구성을 해주신 것 같고요. 옆에는 또 신발장일까요?
네네.
아, 넉넉하네요.
네.
여기도 다 수납장일까요?
네, 맞습니다.
아, 오, 여기는 좀 큰 수납장이네요. 여기랑 이 밑에도 그러면은 수납장이고, 아, 여기는 또, 네.
저 외출하고 오셨을 때 뭔가 올려놓으시기 좋으실 것 같아요.
<laughs> 그죠? 차키 같은 거 놓고 또 화분 같은 거 놓고 하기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네, 맞아요.
그리고 삼연동 도어로 해주셨네요.
네, 여기는 사실 뭐 출입문 성능도 좋고 해서 따로 시공을 안 하셔도 되지만 기본으로 다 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laughs> 네.
외기를 한번 차단해 주는 게 아무래도 난방비가 상당 부분 또 절약이 될 수 있는 효과가 있겠죠?
맞아요. 그리고 저는 사실 문만 닫았는데도 바람이 확 차단되고 딱 따뜻한 느낌이 들어서 너무 아늑했거든요.
네.
네, 그러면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 안쪽으로 들어왔는데요. 와, 여기 진짜 빛이 너무 잘 들어오는 것 같아요.
네, 이쪽이 남향이라서 되게 집도 밝고 따뜻한 것 같네요.
네. 네, 그러면 이쪽은 거실로 구성되어 있는 것 같고 이쪽은 주방인 것 같은데요.
네.
어디 먼저 볼까요?
주방하고 화장실 먼저 한번 봐볼까요?
네.
아무래도 주방 공간에는 이제 튀거나 이런 것 때문에 블랙을 좀 선호하신 것 같은데요. 고급스럽네요.
괜찮은 것 같네요. <laughs>
<laughs> 그리고 옆에 보면은 여긴 후드가 훨씬 더 고급스러운 느낌인데요?
네. 이 부분은 저희가 옵션으로 따로 정하지는 않고요.
네.
가구랑 이 주방 부분에 대해서 기본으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후드가 훨씬 고급스러운 느낌이고 여기는 그럼 인덕션인가요?
네. 지금 하이라이트를 기본 제공해드리고요.
네.
인덕션으로 변경을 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아, 그러면 하이라이트 3구짜리인가요?
네.
아, 요게 하이라이트 3구짜리에 약간 고급화된 후드. <laughs> 요게 기본 옵션이란 말씀이신 거죠?
네.
네, 그리고 여기는 또 싱크볼이 굉장히 커요.
네, 싱크볼은 크게 구성되어 있는데 사실은 저희 세렌디피티 모델이 주방 이것보다 더 널찍한데 여기 고객분께서 주방 살림을 좀 최소화하고 싶다 하셔가지고 좀 줄여놓은 거예요.
아, 네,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건축주분이 남성분 혼자만 싱글로 좀 사용을 자주 하시다 보니까 그렇게 구성하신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그래도 또 상부장, 하부장도 놓치지 않으셨고요. 옆에 보면 여기 전자레인지나 밥솥이나 이런 거 놓으실 수 있도록 이렇게 공간도 만들어 놓으신 것 같아요.
네. 그래도 세컨하우스에서 이 정도 주방 구성이면 넉넉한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리고 앞에는 또 식탁을 개인적으로 놓으셨는데 요게 이렇게 등도 있고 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식탁 공간도 세컨하우스지만 마련돼 있고 괜찮은 구성인 것 같네요.
네. 그쵸. 여기 공간이 사실 좀 협소하다고 생각했는데 이게 4인용 식탁이거든요. 근데 협소 공간에서 4인용 식탁 놓기 쉽지 않거든요.
네.
근데 그렇게 넉넉하게 사용해 보실 수 있는 공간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반대편으로 가면 냉장고랑 뭐 세탁기, 건조기 뭐 이렇게 구성되어 있네요.
네, 이쪽 공간에 대형 냉장고를 수납할 수 있게끔 냉장고 자리하고 워시타워 자리를 구성을 해봤습니다.
네. 네, 아무래도 <laughs> 혼자 살림을 꾸리시다 보니까 이 부분은 냉장고를 좀 작게 선택을 하신 것 같은데요.
그러네요. 냉장고 좀 작은 거 넣으셨네요.
네, <laughs> 뭐 사실 냉장고랑 김치 냉장고랑 같이 구성해도 괜찮은 공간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뒤쪽으로 가보면 이 공간은 화장실인가요?
네, 맞습니다.
아, wainscoting으로 또 <laughs> 고급스럽게 또 해주셨네요. 이 문 손잡이도 너무 고급스러운데요, 이거?
네, 이걸 push and pull 타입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쵸?
밀면 이렇게 열리는 타입. 네.
아, 그럼 고급스럽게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laughs> 화장실 공간 제가 너무 마음에 들었던 게 이렇게 직사각형으로 길게 되어 있어서 공간을 다 나눠져 있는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샤워 공간도 분리를 했고, 환풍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힘펠사에서 나온 환풍기인데 습도 조절 기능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네.
네.
아, 그래서 천정을 편백으로 안 하셨군요.
<laughs> 이 부분은 네, 도면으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네, 그리고 옆에는 또 고급스러운 타일로 구성을 해주셨고요. 또 여기 샤워 공간도 또 물때가 많이 끼는 공간이라서 어둡게 또 타일을 해주신 것 같아요.
네, 타일 색상이나 이런 것들은 기호에 맞게끔 또 선택을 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네, 주방 바로 옆에 있는 공간이라서 주방이랑 조금 통일감 있게 해주신 것 같아서 이런 것도 좀 디자인 센스가 있으신 것 같아요.
<laughs> 좋게 봐주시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문 바로 앞에는 또 건식처럼 사용할 수 있는 세면대가 바로 마련이 되어 있어서요.
네.
여기는 사실 샤워 공간이랑 좀 분리가 살짝 되기 때문에 건식처럼 사용하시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기도 하고 바닥에는 여기도 보일러가 시공이 돼 있어가지고 포송포송하게 관리해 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춥지 않게.
정말 감동입니다. <laughs> 저는 진짜 욕실에서 보일러 되는데 너무 좋아하거든요.
여성분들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네, 사실 보일러가 되어 있으면 저는 맨발로도 다니거든요.
아, 네.
네, 그리고 세면대 바로 뒤에는 또 변기를 사용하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네.
수납시설이 또 있어요.
네.
이 손잡이도 너무 예쁘거든요.
아, 네. 이런 수납함 안에도 이렇게 드라이기나 전자제품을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더라고요.
맞아요. 그리고 여기뿐만 아니라 이 밑에도 있어서 고데기, <laughs> 드라이기 하나하나 꽂아서 이렇게 번거롭게 사용하지 않아도 될 것 같고요.
<laughs> 네. 네.
여기 또 이렇게 디테일하게 스마트폰 올려놓을 수 있는 부분까지 또 고려를 해주신 것 같아요.
이 액세서리는 저희가 그 한샘에서 나오는 브랜드 제품을 시공을 했는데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되게 좋았던 게 원래 이 문만 wainscoting을 하고 안에 들어오면 완전 다른 화장실이잖아요. 근데 그거를 놓치지 않고 여기 밑에도 포인트를 주시고 수납장마다 다 포인트를 wainscoting으로 해주셨어요.
네, 저희가 통일감 있게 선택을 한 것 같네요.
네. 그리고 주방도 또 비슷한 타일로 선택을 해주셔서 이 집이 한 공간에 있다라는 느낌이 딱 드네요.
<laughs> 네.
그러면 한번 다음 공간으로 가볼까요?
네.
대표님, 이 공간은 뭔가요?
아, 여기 계단 아래쪽 공간을 창고로 활용할 수 있게끔 청소기 같은 거를 넣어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거실 공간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 여기는 빛이 진짜 잘 들어와요.
네, 여기가 거실 공간인데요. 여기 윈도우 시트를 또 설치를 해가지고 바깥 풍경도 보실 수 있으시고 또 아래쪽은 수납장으로도 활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구성을 해봤습니다.
네. 창호가 진짜 좋아 보이는데 창호는 어떤 거 사용하셨나요?
창호가 미국식 시스템 창호 중에서도 상위 등급에 있는 A1 창호인데요.
네.
열 관리율이 0.7 정도 나오는 굉장히 성능이 우수한 창호로 시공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지 아까 바람 때문에 오프닝 할 때 제 머리 아시죠?
아, 네.
<laughs> 엄청 휘날렸는데 여기는 지금 바람 소리도 하나도 안 들리거든요.
네, 차음 성능도 우수한 것 같아요.
네, 바람 차음 그리고 단열 이런 거에도 너무 좋은 것 같고요. 픽스 창호가 있어서 밖에 외경도 다 보이고 그리고 윈도우 시트가 되어 있어서 여기 소파 따로 안 둬도 되는 거잖아요.
네, 이렇게 앉으시고 소파처럼 활용하시기에도 좋으실 것 같아요.
네. <laughs> 너무 편하고 좋은데요?
네.
그리고 이 밑에도 수납장이라고 말씀하셨죠?
네.
그래서 하나하나 다 수납을 하실 수 있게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죠. 네.
아무래도 협소주택이다 보니까 수납장은 많이 필요하잖아요.
네, 소형 주택에는 공간을 최대한 살려서 수납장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해결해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바닥 닿는 면이 너무 좋은데 바닥은 어떻게 사용하셨어요?
바닥의 난방 방식은 전기 방식의 온수 타입의 난방이고요. 이쪽에는 SPC 강화마루를 시공을 해가지고 이 수축 변형이 거의 없더라고요.
네. 네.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아무래도 세컨하우스는 계속 사시는 게 아니다 보니까 왔다 갔다 하실 때는 이렇게 손이 많이 가면 안 좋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아무래도 이런 SPC 돌마루 이런 걸로 해주시면 너무 좋은 것 같고요.
맞아요.
그리고 벽 마감재도 또 궁금한데요?
벽체 마감은 실크 도배로 기본으로 마감을 했고요.
네.
원하시는 인테리어 요즘에 되게 성능이 좋은 <laughs> 보드들, 내장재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네. 아.
원하시는 게 있으시면 말씀을 해주시면 그거를 적용해 드릴 거예요.
네, 그러면은 단열재는 어떻게 들어가 있나요?
단열은 글라스울 가등급 단열재가 시공이 됐고요. 그리고 여기는 또 외단열이 또 추가가 돼 있어서 굉장히 단열 성능이 우수하고, 또 안쪽 같은 경우에는 가변형 투습 방지지를 시공을 해가지고 습도 관리에 굉장히 최적화된 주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아무래도 목조주택이다 보니까 습도 관리가 정말 중요한데 그런 부분을 또 견고하게 해주셨네요.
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네.
그리고 제가 정말 마음에 들었던 건 이 실링팬인데 우드로 되어 있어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집이랑도 잘 어울리고.
네, 이 부분도 되게 마음에 들어 하시더라고요, 건축주님께서.
네.
리모컨 타입으로 이 실링팬이 여름에 선풍기처럼 활용하시는 것도 좋은데, 겨울철에 우리가 난방을 하게 되면은 온기가 위로 올라가지 않습니까?
오! 네. 네. 맞아요.
그 부분을 다시 순환시켜주는 역할로 해서 굉장히 활용도가 좋을 것 같아요.
와. 그럼 사계절 내내 쓸 수 있는 거네요, 실링팬은?
네, 그렇죠.
전 여름에만 쓸 줄 <laughs> 알았거든요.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예.
아, 그리고 또 위에 매립등도 되게 두 개 두 개 이쁘게 되어 있고요. 화재 감지기도 주방에도 있었는데 여기에도 있어서 진짜 조금 더 안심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준공용 주택이라서 저런 부분은 우리 소방법에 다 나와 있는 내용이라서 그렇게 시공이 된 거죠.
그런데 <laughs> 여기가 저희 아까 데크 공간에 서 있던 그 공간이죠?
네, 여기도 대형 파티오 창을 시공을 해가지고 되게 성능이 우수하더라고요.
네. 와, 묵직한데, 하나만 열면 되네요?
네, 이게 삼중 유리로 되어 있는 미국식 시스템 창호죠.
너무 간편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하나만 열면 되니까.
되게 심플하면서도 성능은 굉장히 우수한 그런 제품이더라고요.
네. 와, 여기만 나가도 지금 바람이 많이 부는데 <laughs> 진짜 따뜻한 곳에서 팍 나온 느낌이거든요.
네. 네, 여기서 이제 테이블 같은 거 놓으시고 차 한잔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아까 이게 출입문부터 이게 좀 긴 데크였잖아요.
네.
그래서 아이들 있으시면 막 뛰어놀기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laughs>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될 것 같네요.
네. 주말에 이제 가족들이 오시면 이렇게 막 뛰어놀고 하기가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와, 소음이 바로 <laughs> 차단이 되네요.
네.
그러면 2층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스위치가 있는데, 아, 이렇게 계단 스위치네요?
네, 계단 등을 센서 등으로 하셔도 되지만 스위치를 3로 스위치를 시공을 해가지고 아래쪽에 켜고 위층에서 끌 수 있게, 또 2층에서 켜면 아래에서도 끌 수 있겠죠?
네. 네, 너무 간편할 것 같아요. 그리고 난간대도 너무 예쁜데요?
네, 여기를 저희가 가벽을 시공해도 되는데 저희 모델하우스하고 다른 점은 여기가 오픈 공간으로 되어 있고 또 난간을 이렇게 시공을 해서 조금 더 개방감 있게 구성이 됐네요.
네. 네, 훨씬 시원한 느낌이 들어요. 와, 여기는 올라오자마자 <laughs> 이렇게 장이 있네요.
네, 쪽에 붙박이장을 시공을 해가지고 여기 화장실하고 자연스럽게 연결되게끔 되어 있고요.
아, 2층에도 화장실이 있나요?
저희 원래 세렌디피티 모델에는 2층에 화장실이 빠져있는 구성이었는데 2층에도 화장실이 조그맣게 있었으면 좋겠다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손 씻는 공간하고 그냥 변기 하나만 있으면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래도 제대로 좀 해드리는 게 좋겠다 싶어서 넉넉하게 구성을 해드렸어요.
네. 이 부분만 그러면 추가 옵션인 거죠?
네, 여기 화장실만 추가로 비용을 추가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른 부분은 다 기본
다른 부분들은 이 가구라든지 이런 거는 다 인테리어 패키지가 다 포함되어 있는 구성입니다.
<laughs> 아, 네, 그렇군요. 여기 옷장 한번 열어봐도 될까요?
네.
아, 아직 좀 살림이 다 들어오진 않으신 것 같아요.
네.
네, 여기 이렇게 이불장 있고요. 여기는 또 옷 걸어놓는 곳이겠죠?
네, 그렇.
그러면 화장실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공간은 되게 협소할 것 같지만 이렇게 세면대도 있고 변기도 있어요.
네, 우리 안방에 딸려 있는 화장실 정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네, 그래도 수납장도 있고 뒤에 선반도 있어서 좀 편하게 사용하시기 좋게 만들어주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다음 공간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네. 와, 여기는 또 안방이네요.
네, 여기가 안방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인데
아트월은 혹시 목재인가요?
인테리어 소재인데요. M블럭 siding을 시공을 해가지고 좀 더 아늑한 느낌이 나게끔 연출을 해봤습니다.
아, 네. 여기가 목재를 많이 쓰잖아요. 뭐 위에 실링팬도 그렇지만.
네.
그래서 그런 포인트 포인트가 정말 예쁜 것 같아요. 그럼 여기도 혹시 개별 난방이 가능한가요?
네, 2층에도 독립적으로 난방을 시공을 해가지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온수 타입의 보일러가 시공이 되어 있어서 겨울에도 굉장히 따뜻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네. 네, 여기도 벽체는 마찬가지로 네, 실크 벽지로 해주셨나요?
네.
네. 그리고 여기 픽스 창호가 있어서 또 소방 <laughs> 관련되어 있는 창호겠지만 너무 이렇게 커서 저기 지금 바닷가도 보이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쪽이 이제 소방관 진입창이 되겠는데 이 부분이 픽스창이 평상시에서는 바깥 풍경을 볼 수 있는 액자처럼 구성이 돼 있어서 굉장히 저도 이 공간이 마음에 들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여기에 이제 올려놓을 수 있는 선반도 만들어 주셔가지고 이미 휴지랑 이렇게 리모컨을 <laughs> 올려놓으셨네요.
네. <laughs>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저 뒤편에도 보면은 이제 창호가 있거든요.
네.
그리고 앞에 테라스가 있기 때문에 이제 맞바람 치기에 너무 좋은 구성으로 해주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저 너무 좋았던 거는 <laughs> 저기 지금 1층에서 <laughs> 문 열면 저기서 문 열어줄 수 있거든요. 확인해서.
아, 네.
네, 저런 것도 다 기본인 거죠.
요거는 요청을 해주셔가지고 저희가 설치만 해드렸어요.
네.
아, 네.
이런 것도 요청하시면 설치가 가능하다는 점 <laughs> 유의해 주시고요.
<laughs> 네.
그리고 대표님 여기가 그러면 몇 평이죠?
여기 내부 공간이 6평 정도 되는 거고 바깥쪽 테라스가 4평 정도로 구성이 돼 있어요.
그러면 2층 구성은 한 10평 정도 구성이 되어 있네요.
네. 테라스 공간은 건축 면적에 들어가지 않아서 2층은 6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네, 그러면 테라스 공간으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나 문 하나로 <laughs> 열리네요.
이 창호가 굉장히 성능이 우수하더라고요.
이 공간이 또 테라스 공간인데 사실 제가 전시장에서 봤을 때는 테라스가 굉장히 작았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전시장에 있는 모델은 발코니로 조그맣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여기 건축주분께서 2층의 테라스를 넓게 사용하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조금 넓게 뺐어요.
맞아요. 여기는 진짜 혹시 방수 걱정은 없을까요?
1층에서 경사를 한번 주고 그래서 물이 고이지 않도록 외장재까지 다 시공을 마친 상태에서 그 위에 다시 테라스 구조물을 올려서 시공을 한 거라 방수에 대해서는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근데 이럴 수 있나요? 진짜 <laughs> 들어오자마자 따뜻해요.
네, 단열이 되게 잘 돼 있네요.
네, 난방 켜놓으셨나요?
<laughs> 난방은 조금 약하게 켜놓은 상태고 난방을 하면 그 난방 열기를 밖으로 뺏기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창호 성능이 되게 우수한 창호를 쓰는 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맞아요. 사실 창호 그냥 바로 닫자마자 여기도 좀 한기가 서리잖아요. 근데 그런 느낌이 전혀 안 들고 딱 들어오자마자 따뜻한 느낌이 들어요.
네. 저도 이번에 느꼈는데 이 창호가 성능이 되게 우수한 것 같아요. 외풍도 전혀 없고 방음 성능도 굉장히 우수한 창호인 것 같아요.
네. 네, 사실 이런 세컨하우스에서 이런 우풍이나 외풍 때문에 걱정하셨던 분들은 걱정 덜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일반 샤시 제품하고 성능 차이가 굉장히 큰 것 같네요.
네. 네, 그러면 1층 내려가서 정리 한번 해볼까요?
네.
네, 너무 예쁜 집 잘 봤습니다. 약간 고급형으로 만든 세렌디피티 너무 잘 봤는데요. 전 또 궁금한 게 제작 기간은 또 어떻게 될까요?
네. 제작 기간은 한 달 정도, 일하는 날짜로만 한 달 정도 걸리고요. 보통 한 달 반 정도면 다 마무리가 되더라고요.
그러면 저희 이집두집 구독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질문인데요. 가격 얼마일까요?
실속형 모델 같은 경우 평당 550만 원. 이 모델은 이제 고급형 사양으로 제작을 돼가지고 평당 700만 원대라고 보시면 되고, 이 구성 그대로 하셨을 때 건축비가 1억 3천 정도 현장에서 짓는 가격이고요.
네.
여기 보이는 구성 그대로 다 포함된 금액이고, 옵션으로 지금 여기서 추가된 거는 2층에 화장실만 별도로 옵션으로 추가를 하셨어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혹시 대표님 마지막으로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실까요?
저희 디자인 아담이라는 회사가 조금 더 많이 알려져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또 가져주시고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 인사하고 마치도록 할까요?
네.
네, 이집두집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저희 디자인 아담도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많이 응원해주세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